공무원인 과장이 매일 여덟 시 삼십 분까지 출근하라면 직장 내 괴롭힘일까요? 공무원인 A 과장은 모든 직원에게 매일 여덟 시 삼십 분까지 출근하도록 지시했습니다. 그리고 여덟 시 사십 분에 출근한 B 직원에게 김주무관, 왜 십 분이나 늦은 거야? 그 이유를 설명해봐. 또 여덟 시 오십 분에 출근한 C 직원에게는 과장의 지시가 말같지 않아? 당장 사유서 제출해. 이렇게 A 과장은 여덟 시 삼십 분까지 출근하지 못한 직원들에게 그 사유를 다 설명하도록 했습니다. 출근 시간이 아홉 시인 공무원에게 특별한 이유 없이 상급자인 과장이 삼십 분 일찍 조기 출근하도록 하는 지시는 사실상 구속력이 발생합니다. 또한 조기 출근하지 못한 직원들의 개인적인 가정사 등을 설명하게 한 행위는 직원들에게 신체적, 정신적 고통을 주거나 근무 환경을 악화시키는 것입니다. 이렇게 상급자가 직원들의 조기 출근을 지시하는 것이 직장 내 괴롭힘이 된다는 소청심사위원회의 결정도 있습니다. 합리적이고 제도적인 방법이 아닌 출퇴근 강요는 하지 말아야겠습니다.